Hello everyone. Welcome to the English channel. 안녕하세요 여러분. Draw and English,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 딩글리쉬 채널입니다. 오늘도 과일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만나볼 과일은 바로 딸기, strawberry, strawberry, 딸기예요. Strawberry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딸기 그려봤는데요. What color is the strawberry? 그렇죠. 딸기는 red, red, 빨간색이죠. 먼저 꼭지부터 green 컬러로 칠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red, red, 빨간색으로 딸기 몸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딸기를 칠해봤는데요. 딸기는 strawberry, strawberry라고 했고 딸기는 small, it's small. 딸기는 it's a small red fruit. 빨갛고 작은 과일이에요. 자, 그런데 뭔가 빠진 것 같아요. What is missing? 뭐가 빠졌을까요? 맞아요. 바로 씨가 빠졌어요. 씨는 seed, seed. 씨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딸기를 그려봤습니다. 딸기는 strawberry, strawberry. 딸기는 it's small, small. 작고요. It has seeds, seeds. 이렇게 씨가 있어요. 자, 이번에 만나볼 친구는 바로 복숭아입니다. 복숭아는 peach, peach. 복숭아는 peach, peach죠. 자, 그러면 복숭아 한번 그려볼게요. What color is the peach? Peach는 pink, pink. 분홍색 컬러로 색칠해 볼게요. 자, 이렇게 복숭아를 그려봤어요. 복숭아는 peach. 복숭아는 굉장히 말랑말랑 부드러워요. It's soft, soft. 부드러워요. Soft. 그리고 약간 까슬까슬한 털이 있어요. Furry. It's furry.
복숭아 모양이 살짝 heart 모양이니까 잎도 하트 모양으로 그려줄게요. Hello, my name is Peach. I'm soft. I'm furry. 자, 이번에는 수박을 그려보려고 해요. 수박은 watermelon, watermelon. I will draw a watermelon. 수박. 자, 이렇게 수박을 그려봤는데요. 여기 줄무늬가 있죠? 수박은 it has stripes. It has black stripes. 까만색 줄무늬가 있어요. 줄무늬는 stripe예요. 줄무늬가 있고, 그리고 what color is the watermelon? 바로 green이죠. Green 색깔로 몸을 칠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수박을 그려봤어요. 수박의 눈과 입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수박은 이렇게 large, large, 아주 크고, 그리고 it had stripes, stripes, 줄무늬가 있어요. 자, 그런데 수박을 스스슥 자르게 되면 안쪽에는 또 다른 모양이죠? 한번 수박 안쪽의 모습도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수박 안쪽도 그려봤는데요. 수박 안에는 red, 빨간 속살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it has black seeds, black seed, 까만 씨앗도 있죠. 자, 마지막으로 만나볼 과일은 바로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그려볼게요. What color is the pineapple? 파인애플은 yellow, yellow, yellow로 칠해볼게요.
아주 빠르게 그렸는데요. 파인애플은 이렇게 길쭉한 둥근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계란형의 모양을 oval, oval 이라고 해요. 그래서 파인애플은 it's oval, 계란형 모양이고요. 그리고 파인애플은 juicy, juicy. 왕 하고 물으면 즙이 팡팡 터질 만큼 굉장히 즙이 많아요. 그래서 juicy, juicy. 그리고 또 sweet, sweet. 매우 달콤하죠. 자, 오늘 만났던 과일 4종 친구들. 딸기, strawberry, strawberry. 복숭아, peach, peach. 수박, watermelon, watermelon. 그리고 파인애플, 파인애플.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